예, 서울 중랑구갑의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우리 배준현 수원고등법원장님, 네, 김대웅 서울고등법원장님,
네.
네.
네, 그리고 오민석 서울중앙지법원장님, 예, 우선 세 분 대표적으로 이름 좀 불러봤습니다.
예.
자기의 역할, 자기의 활동은 또 이름으로 남겨야 되는 거잖아요. 자, 서울중앙지법원장께 좀 질문해 보겠습니다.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했습니다. 십이월 삼일. 그날 뭐 하셨습니까?
집에, 집에 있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그 비상계엄 발표 때.
좀 어떤 상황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건 잘못된 겁니까? 안 잘못된 겁니까?
지금 잘, 잘못된 겁니다.
크게 말씀해 주세요. 잘못됐습니까? 안 잘못됐습니까?
예, 잘, 잘못된 겁니다.
고등법원장님, 윤석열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했습니다.
네.
어디에 계셨습니까?
저도 집에서 그 언론 보도를 보고 있었습니다.
국민들은 어디에 와 있었습니까?
국회에도 와 있고 여러 군데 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조희대 대법원장은 그 시간에 뭐 했습니까?
제가 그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조희대 대법원장은 수원고등법원장님,
네.
조희대 대법원장은 그 시간에 뭐 했습니까?
저도 그 부분은 정확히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울가정법원장님, 이원영 원장님, 조희대 대법원장은 십이월 삼일 그 시간에 뭐 했습니까?
제가 알지 못합니다.
조희대는 대책회의하고 있었습니다. 긴급대책회의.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십이월 삼일 그 시간에 뭘 했을까요? 그 전에 윤석열의 지시를 받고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대책회의했습니다. 왜? 국회의원 등 다 잡아가면 삼천육백 명 정도의 구치소 공간을 비워놔라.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법원은 뭐 했습니까? 그랬더니 대책회의 했답니다. 무슨 대책회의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 비상계엄이 합법적인 경우 뒤 일을 해야 될 것들을 논의하기 위해서 모였다고 합니다. 됩니까? 안 됩니까? 서울고등법원장. 이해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계엄 선포가 헌법과 법률에 위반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그렇게 공식적으로 판단도 헌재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런 취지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은 그날 다 알고 모였습니다. 이거 불법이야. 국가적 재난 상황이 아니야. 그리고 전시에 준하지 않아. 그럼에도 국헌문란이야. 국회, 중앙선관위 등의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했어. 국헌문란이야. 국민은 알고 다 나오는데 그 가장 훈련한, 그 가장 훌륭하다고 하는 대법원장은 그 시간에 긴급대책회의를 했습니다. 며칠 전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저에게 그 비상계엄이 합법이라면 그것을 뒤 처리해야 될 일들이 있어서 모였다고 했습니다. 말이 됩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그 내란 수괴를 감옥에 넣었는데 국민의힘 당대표란 장동혁이라는 자가 그 자를 면회를 갔습니다. 면회를 갔다 와서 하는 말이 성경책 읽으시면서 잘 계시더라 이런 얘기했습니다. 대통령님이라고 말씀, 말하면서요. 이게 야당 대표가 해야 될 일입니까? 뒷장면도 넘겨주세요. 중앙일보, 동아일보, 조선일보 전부 다 비난했어요. 자, 서울중앙지법 원장님, 오민석 원장님, 저렇게 간 거 잘한 일입니까?
예,
아닙니까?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안 된다고 했어요. 잘한 일입니까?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내란 수괴 때문에 법무부 장관 날라갔고요. 한덕수 날라갔고요. 다 감옥에 넣어야 돼요. 이상민 행안부 장관 날라갔고요. 아들 몇 살이세요?
스무 살입니다.
스무 살 된 아들이 총을 들고 국회로 왔어요. 헬기 타고 내려와갖고 십만 발도 넘는 총알을 들고 왔어요. 그리고 국회의원에게 총을 쏘라고 했어요. 그런 자를 대통령으로 둘 수도 없지만 그런 자를 면회 간 야당 대표 있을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렇습니까? 아닙니까? 처벌돼야 되죠? 직위원으로 넘어갈게요. 그런데 직위원이라고 우리 오민석 중앙지법 원장님 소속이죠? 직위원?
예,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직위원이 룸살롱에 갔어요. 여성 접객원이 나오는 곳으로 갔어요. 제가 물었더니 우리 저기 윤리감사관님이 맞다고 답변을 했어요. 다 물었어요, 이제. 그런 사람이 윤석열을 구속을 취소해줬어요. 그런 내란수괴 윤석열 구속 취소가 맞습니까? 여러분은 독립, 재판부의 독립, 이 독립이 저렇게 구속 취소시키는 걸로 맞습니까? 오민석 법원장님의 아들에게 총을 들고 국회의원에게 쏘라고 했어요. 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아들은 어떡하고 우리는 어떡할 뻔했습니까? 그 자를 잡아서 가둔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그리고 국회의원들 해제시킨 거예요. 법원장님들 그날 집에 계셨잖아요. 조희대 법원장은 그날 뭐 했습니까? 긴급대책회의 했어요. 이런 상황 그대로 둡니까? 직위원은 그거에 막 핸드폰을 계속 교체했어요. 핸드폰을 계속 교체했다면 이 직위원은 뭡니까? 증거인멸 아닙니까? 오민석 법원장님 어떻습니까?
증거인멸입니까? 아닙니까? 자, 증거인멸입니까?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릴
룸살롱 간 판사 온 세상에 다 드러났는데 그 사람에게 윤석열 재판을 맡겨요. 어느 국민이 법원을 신뢰하겠습니까? 왜 여러분은 아무 소리를 안 합니까? 왜 법원장님들은 아무 소리를 안 합니까? 조희대가 단 이틀 만에 이재명 파기환송을 시켰어요. 그런데 왜 여러분은 아무 소리 안 합니까? 왜 여러분은 꿀먹은 목소리, 법, 꿀먹은 사람처럼 있습니까? 왜 여러분은 아무 소리 안 합니까? 이게 맞습니까? 법원, 이거는 대법원, 고등법원 견학가지요?
네.
고등법원 서울중앙지법도 견학 프로그램 있습니까?
이- 예, 있습니다. 예.
있지요? 그럼 그 법원에 사람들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진 띄워주세요. 이게 대법원 사진입니다. 대법원 법대 위에 다 올라갈 수 있어요. 저기 올라가면 안 되는 곳입니까? 고등법원 원장님?
뭐